어, 왔어? 아, 여자친구랑 같이 온대.
여자친구 일 생겨서 좀 이따 올 수 있으면 온대.
아, 들어, 들어.
야, 집 잘 구했다.
뭘 또 사왔어?
야, 기대해.
아, 뭔데?
아, 이따 애들 다 같이 까봐. 야, 뭐 도와줄 거 없어?
아, 앉아있어. 집중해야지.
야, 씨, 미쳤다.
야, 좀 이따 같이 먹어.
야, 지영이랑 잘 돼가냐?
안 그래도 오늘 고백하려고.
이거 뭐야, 먼저 있었네?
아, 시간 떠서.
집 잘 구했다.
어, 왔어?
야, 형우야, 너랑 할 말 있다며.
아, 그거? 이따가. 일단 밥부터 먹자.
와, 이거 네가 다 한 거야?
어. 아, 많이 먹어?
야, 우리 밥 먹기 전에 선물부터 까보자.
어, 야, 그래, 까보자.
왜 같이 까? 그 혼자 까봐.
아, 그럴까? 혼자 갈까?
야, 그럼 그러지 말고 내 거만 까, 내 거만.
또 디퓨저야?
왜, 이거 형 진짜 좋아.
야, 디퓨저 10개째야.
야, 내 거 까봐.
아, 뭐길래 그래.
이렇게 특별한 날엔 이 정도는 해줘야지.
이게 뭐야?
너 환장하는 거.
왜?
아, 아니야.
뭔데?
안 먹자.
뭐해? 빨리 까봐.
이거 뭔데?
그래, 뭔데?
너 얼마나 좋은 거길래 그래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빨리 까보라니까.
좋은 거
답답하게. 내가 까줄게, 까줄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나봐, 나봐. 내가 까줄게. 나봐, 나봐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아이씨.
야, 나 전화 온다.
아. 야, 나 올 때까지 까지 마.
야, 빨리 와.
여보세요?
자기야, 차에 이거 뭐야?
어, 자기야. 그거 뜯어봐. 자기 오늘 죽었어.
30년 산이면 오늘 죽을만 하네.
30년산? 열지 마!
야, 왜 그래?
이 새끼 왜 이래?
야, 넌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.
뭐?
너 어떻게 그렇게 사람 성의를 그렇게 무시할 수 있냐?
아, 야, 연대.
야, 그래, 빨리 열어.
10개 연다고.
열지 말라고 그냥. 열면 죽여버릴 거야.
야, 그만해.
좀 알아주세요.
뭐 어쩔 건데? 뒤질래? 뒤질래?
뒤질래?
뒤질래?
아!
뒤질래?
아우, 좋은 날 왜 그러냐?
하지 마.
진짜 저 새끼 웃긴 새끼네.
야, 형아, 너가 참어.
그래, 진정해, 형우야.
알았어, 나 잠깐만 얘기만 하고 올게. 진짜 얘기만. 야, 이 미친놈아, 저거 뭐야?
아, 여자친구 이벤트 해주려고 산 게 왜 저기가 있냐.
그걸 왜 나한테 물어?
아씨.
아, 그리고 그거 왜 내가 환장한다고 한 거야?
아, 네가 저번부터 먹고 싶다고 했던 양주 샀단 말이야.
야, 저건 네 거라고 해.
뭐?
아니, 변태 새끼가 고백하는 거 지영이가 좋아하겠냐고.
야, 그럼 여자친구는 앞으로 니네 얼굴 어떻게 봐?
난 지영이 얼굴 어떻게 봐? 나 지영이 오랫동안 좋아한 거 알잖아.
아, 알았어. 야, 내가 내 거라고 할게. 나가, 나가, 나가.
어, 열자 선물.
야, 그래, 열자, 열자.
다 봤구나.
아니 이게 내가 여자친구 이벤트 해주려고 산 건데, 아 이게 선물이 바뀌었더라고.
그럴 수 있지.
아, 그러니까 얘 때문에 괜히.
아, 내가 미안하다.
근데 너 여자친구 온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여자친구 일 때문에 이따가 올 수 있으면 온대.
또 일이 있어서 못 오신대?
또?
매번 일 때문에 못 오니까.
아, 그러니까 아, 바쁘니까.
야, 난 솔직히 네 여자친구를 본 적이 없어.
근데?
야, 너희 진짜 끝까지 발뺌하네.
뭐가?
야, 너희들끼리 수갑 차고 뭐 그런 거 그럴 수 있다 쳐. 야, 근데 이영호, 넌 지영이한테 그러면 안 되지.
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?
얘랑 나랑 뭐 게이라고?
<laughs> 아니, 뭐 그럼.
<laughs> 진심이야?
야, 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. 너 1년 동안 여자친구 만나면서 나 보여준 적 있어? 그리고 너 오늘 먼저 온 거? 야, 네가 전날에 왔는지 오늘 왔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
내가 이 새끼랑?
그럼 너 여자친구 사진 보여줘봐.
야, 그래, 그냥 사진 보여주고 끝내. 아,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?
없어.
뭐?
아니 여자친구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해.
그러시겠지.
야, 내 여자친구랑 통화시켜줄게. 그럼 되지.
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왜?
바쁜가 봐.
아프겠지.
없으니까.
왜 다시 걸어? 지영아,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지? 아, 오해라니까?
뭐해? 그럼 이것도 왜야?
자기야, 평범하지 않은 사랑 내가 보여줄게. 기대해도 좋아. 야, 이건 내 취향이 평범하지 않다는 거고. 야, 씨. 야, 그럼 내가 뭐 이 수갑 차고 뭐 이렇게 한 다음에 형 앞에서 이렇게 때려줘, 때려달라고 이렇게 한다고?
아니, 미친 새끼 그만해! 지영아, 그게 아니라.
아, 그만해!
지영아!
그만, 그만. 그만해.
아니, 나 진짜 아니야!
거기서 얘기해.
야,
지영이 뭔 죄냐?
그럼 난 뭔 죄인데?
일단은 나중에 얘기하자. 나중에. 나중에.
야, 개새끼, 씨.
형우야, 이 말하기까지 오래 고민했어. 너가 말 안 하길래 내가 먼저 고백할게. 나랑 사귈래?
아, 왜 이래?
미친놈들.